안녕하세요. 말본TV 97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건설현장 용어 바로잡기 47번째 시간으로 고야란 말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본 백과에서 고야를 검색하면 여러가지 뜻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건축 관련 풀이를 추려보면 작고 보잘것없는 건물, 가설로 지은 간단한 구조의 작은 건물, 잡동사니 가축을 넣어두는 간단한 건물, 작은 창고, 토끼집, 집의 천정과 지붕 사이의 부분, 이렇게 설명합니다. 먼저 고야구미는 지붕틀을 말하고요. 고야는 천정과 지붕 사이의 공간, 박공을 말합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말하는 고야는 가리고야를 줄여서 하는 말이며 일본 백과에서는 임시로 지어놓은 가설건물 이렇게 설명합니다. 가리고야는 가설사무소, 창고, 식당 등 현장의 가설건물을 통틀어 말합니다. 옛날에는 목조 가설건물들이 많았지만 요즘은 이렇게 조립식이나 컨테이너가 대세여서 고야란 말도 점점 잊혀져가는 듯해 다행입니다. 현장의 가설 건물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말이 있죠. 바로 현장 식당인 함바라는 말입니다. 옛날에는 현장 관련자들만 알았던 말이었지만 아파트 단지 등 건설 현장이 대규모화되면서 함바도 기업형이 되어 이권이 개입되고 청탁과 비리가 난무하며 함바왕이란 말까지 생기면서 일반인들도 함바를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한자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가는 훈이 거짓이라는 뜻의 가리, 음은 가입니다. 우리 한자어로는 거짓가이며 일본 한자와는 폰트가 다릅니다. 현장에서 쓰이는 용어로는 가리심에 철골에서 볼트 등을 가조임할 때 쓰는 말이죠. 생활용어로는 옛날 양복을 맞추어 입을 때 가봉 또는 가리누이라 말했던 시절이 있었죠. 이제 고야, 가리고야는 가설 건물의 용도에 따라 현장 사무소, 현장 창고, 현장 식당 등으로 바꾸어 말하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건설 현장 용어 바로잡기 47번째 시간으로 고야란 말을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